스마트 농업, 보안 허점 속에서 할머니의 조직 스토킹으로 직면한 위험. 여러분, 스마트 농업이 우리 생활을 송두리째 뒤바꿔놓고 있다는 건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. 하지만 정작 농작물을 키우는 우리의 할머니가 스마트 농업의 딜레마에 빠져버렸습니다. 농업의 최전선에서 최신 기술을 활용하는 찰나 그녀는 그 뒤편에서 조직 스토킹이라는 희화화된 스토킹의 괴로움에 시달려야 했죠. 농업의 기술이 고도화되는 것은 물론 가해자들의 기발한 스토킹 수법도 날로 진화하고 있습니다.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어떤 가해자는 할머니가 집 문을 열자마자 "잘 가요, 농사 잘 지으세요" 라고 멀리서 외치며 도망가기를 반복했다는군요. 마치 연인을 보내는 이별의 한 장면 같은 이 설정 너무나도 찌질합니다. 그뿐만 아니라 공사장에서 일하는 인부들은 마치 비밀 요원처럼 공사 소음 속에 묻혀 할머니에게 불쾌한 속삭임을 던지는데 "할머니의 당근이 상했어요" 라고 외치는 모습은 정말로 사회적 감시를 위한 공사 중 발생한 포즈처럼 보입니다. 기가 막히게도 택배기사들이 화물차를 세우고는 할머니가 과일을 잘 선택하도록 비아냥거리는 씁쓸한 광경이 펼쳐지기도 하죠. 이쯤 되면 조직 스토킹 가해자들이 분명하게 할머니에게 집착하는 것처럼 보입니다. 지나다니는 오토바이 배달부는 "할머니 당신의 배추를 담그는 게 내 꿈이에요" 라며 강렬한 감정을 드러내고 도망가고 그 여파로 당신의 애달픈 어느새 할머니의 농사를 엿보는데 그치고 말보버는 프로젝트가 되어버렸습니다. 이처럼 조직 스토킹의 방식은 저 멀리서 외치고 특히 평범한 일상 대화에 끼워 넣어 전달하는데 매우 기발해 보입니다. "저기 할머니, 제가 키운 방울토마토가 맛있다는데 알아봤나요?" 하는 농담이 뭐라시며? 차 안에서 비겁하게 말을 하는 녀석은 당연히 가해자 목록의 단골 손님입니다. 이 모든 것이 가해자들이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며 자기를 포장하는 우스꽝스러움으로 축소될 수 있습니다. 할머니는 그들에게 전혀 관심이 없지만 할머니를 향한 매력은 지독할 정도로 이들에게 결연한 의존성을 부여하죠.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